미드저니를 공개된 서버에서 다른 사용자들과 함께 사용하면 다른 사람들의 창작물을 보고 참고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같은 서버에서 활동을 하다 보니 내가 만든 작품을 찾으려면 스크롤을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는데요. 그 번거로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미드저니에서는 나만의 서버를 만들 수 있게 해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조용히 나 혼자만의 작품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인 개인 서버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미드저니에 접속을 해줍니다. 왼쪽을 보시면 플러스 모양의 서버 추가하기가 있습니다. 그 버튼을 누르면 서버 만들기가 나옵니다. 직접 만들기를 클릭해 주세요. 두 가지 경우가 나오는데 이번에는 나와 친구들을 위한 서버를 개설하겠습니다. 클릭, 서버 이름을 작성해 주세요. 저는 서버 이름을 개인 서버라고 저장해 주겠습니다. 만들기를 클릭해 주세요. 자, 이제 개인 서버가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그림을 생성하기 위해 개인 서버에 미드저니 봇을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공개된 서버로 다시 이동을 해줍니다. 그리고 유비룸을 눌러주시고 오른쪽 위에 보시면 사람 모양을 한 아이콘이 보입니다. 여기에 멤버 목록 표시하기라는 아이콘을 클릭해 줍니다. 중앙에 미드저니 봇을 클릭해 줍니다. 앱 추가를 눌러주시고요. 서버 선택하기에서 만들어 놓은 서버를 클릭해 줍니다. 개인 서버를 클릭, 계속하기를 클릭해 줍니다. 승인을 눌러줍니다. 사람입니다에 체크해 줍니다. 그리고 개인 서버로 돌아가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그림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래시 M을 누르고 Imagine이라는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The dog라고 입력하고 강아지의 그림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개인적인 공간인 서버가 만들어졌고 혼자서 조용히 자신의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